자, 지금 시간 네, 칠 차 한치낚시 나갑니다. 날이 굉장히 좋네요. 오늘 날이 좋아서 그런지 통영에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 한치하러 가는가. 저 다 와 있네. 예. 자, 손맛 보고. 자, 통영낚시에서 자, 우리 지인들 만나고 각자의 배들로 돌아갑니다. 오늘 날 좋다. 한치까지 감당 불가할 정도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의 탈배는 제가 제 개인적으로 잡은 건 아니고요. 여기 디오디오 밴드에 제가 합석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호텔 델루나는 참 좋아하는데 작은 배려가 당신의 인격을 높여줍니다.
네, 다리를 엇갈고 놓으시면은 다리 뭐 서로 안 불편하게 놓을 수 있습니다.
자, 선미 요 자리네요.
일 번하고 이십 번 자리.
자, 세 시간 뒤에 뵙겠습니다. 저는 제일 선미 자리고요. 자, 제 옆은 엘리트비아. 한 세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으니까 저는 넷플릭스를 보겠습니다. 북도랑 월지도가 보이는 거 보니까 어, 제가 볼 때 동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요즘 동쪽이 좋다고 하긴 하던데 한치는 판을 열어봐야 합니다. 저기 끝에 보니까 대마도가 보입니다. 다 좋은데 조금 잠자리가 불편해서 그런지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간 여섯 시 사십사 분. 자, 이렇게 다단 채비와 오모리그 채비를 해놨고요. 자리가 굉장히 협소해서 아마 오늘은 촬영 각도가 잘 안 나오겠습니다. 자, 시작부터 양해 말씀드리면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느러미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배식 옆에는 다행히 엘리트 변이라서 다행히 아마도 제가 여기 앉아있는 시간이 오늘 한치 낚시 중에 반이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금 식사를 했고요. 시간이 일곱 시 오십오 분입니다. 한번 던져볼게요. 제 자리는 화장실 바로 옆에 제일 마지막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봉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여기 오디오 밴드 회원님들 출조하는데 같이 동참하게 돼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동쪽으로 일곱 번째 출조고요. 점점 더 나아지길 바라면서 오모리까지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옆에 계신 분이 한 마리 잡았거든요. 어, 한치다.
거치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기 한 곳밖에 없어 가지고 오늘은 이게 최선일 것 같습니다. 어차피 화면 각은 안 바뀔 거라 제가 채비 소개 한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거치로드는 몬스터 오페라의 오칠이 미디움 라이트 대고요. 염을 프리미엄 삼 단 채비를 했습니다. 여기는 오모리 지크락 오모리 거스틱 에스 육십구 라이트 대고요. 이십 호 추에 일 점 오 미터 정도 단차를 주고 디오디오 에기를 넣었습니다. 한치 낚시는 어, 이 체력전이거든요. 천천히 천천히 나올 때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겨우 여덟 시 삼십 분이거든요. 오케이. 와, 이십오. 깔딱깔딱하네. 정말 약았네. 와, 이거는 한치.
차 금방도 한 번씩, 예. 어, 뒤에도 있어.
어, 그거는 한치네.
아, 물 많이 싸네 오늘.
어이, 노란
지금 현재 아홉 시 팔 분인데 순식간에.
콧물 방생 이십오.
야, 이, 아, 와, 때리는 거 봐라. 오케이. 이십오. 오늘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수온이 확실히, 와,
그거 왜 그런 줄 알아요? 오늘 역대급.
왜?
내가 한치의 최고 기본 색깔 아니에요. 노란색, 고추장, 그리고 수박.
오케이.
오, 나이스.
이십일. 자, 노란 땡땡이요. 오늘 노란 게 잘 타서 요거 요거 한번 넣어볼게요.
파이팅 하라고 전화를 다 해주시네. <laughs>
오케이. 자, 오늘은 민자 고추장이랑 노란 거.
그래도
자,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삼십사 분인데 네 마리.
이야, 확실히 도래하는 것 같습니다. 본 시즌. 오, 오케이. 노란 거.
그래서 그냥 그렇게 같이가 제법
아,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한치랑 등밖에 없습니다.
이내 빼네.
오케이. 와, 이십오. 오케이. 노란 땡땡이요.
예, 또 히트.
오케이. 이십.
삼십 미터.
와, 엄, 엄청 야간네. 자, 오늘은 민자. 아. 자, 오늘은 민자 고추장이랑 노란 거. 자, 제가 전화를 해보니까 동쪽뿐만이 아니라 서쪽도 지금 제법 나오고 있는 상황이네요. 한치 시즌이 바로 앞에까지 와 있는 그런 듯한 기분이 듭니다. 지금 저 역시도 열 마리를 잡았거든요. 이십삼. 노란 땡땡. 아, 지금 현재 시간이 열 시 오십사 분입니다.
자, 중간에 히트.
열 시까지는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이고, 둘이 더블 히트 좋고. 또
제가 엘리트맨이랑 같이 잡았는데
와, 한치가 잘, 너무 잘 나오네.
엄청나게 많습니다. 한 서른 마리 정도 되거든요. 우와.
와,
지금 시간
네.
오, 잘 잡는다.
네, 죽는 거 있으면 아박에 넣으십시오.
해서 끌고 오는데 반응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서 조금 편하게 가보겠습니다.
네, 너무 많이 들어있어도 죽어요.
스피닝도 다단 채비를 한번 해볼게요. 옛날 방식으로. 자, 두 개 다 다단 채비입니다. 고추장, 노랑. 이거는 오모리가 나오기 전에 방식입니다. 다단, 다단. 자, 여기 자 고추장 다단. 자, 여기는 수박 다단. 이렇게 해서 전통 옛날 방식으로 한번 가볼게요. 한 시 반이 넘어가는 수-, 순간부터 현재 시간이 한 시 이 분인데 입질들이 조금 많이 뜸해졌어요.
약인 것 같아요. 어, 어제는 들고 있어야만이 최대 입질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거치해 놓으니까 안 걸려요. 입질은 들어오는데, 어, 입질은 들어오는데, 그냥 상식도 들고, 가격 자그마하고, 십 미터 정도에 십 미터.
오케이, 이십. 자, 오랜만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이십 미터에서 나왔어요. 오케이. 자, 요것도 이십이 미터에서 나왔네요. 아, 겨우 앞자리수 바꿨습니다. 이십. 자, 현재 시간 한 시 사십 분. 이카메탈로 바꾸고 나니까 어군이 줄어들었습니다. 아까는 전체가 빨갰는데.
아, 갈치한테 맞았네요. 아이,
오케이. 이십.
이쪽에는 괜찮아요. 뭐지, 뭐, 술 많이 내갖고 갈치한테 맞을 필요 없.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빠졌겠다.
이십. 오, 갑자기 입질이 딱 들어오네. 어색하네요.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한치랑 등밖에 없습니다. 음, 시즌 제 기록은 갱신을 했습니다.
선생님 접으신 거예요?
어, 스물, 스물두 마리로 어, 기록은 갱신을 했는데 방금 친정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킹더모죠. 전체 만쿨 다 했답니다. 아우, 배 아파, 배 아파. 외도를 하면 안 돼요. 오케이. 이십삼 미터. 자, 조금 잘 나올 때 거치 이렇게 다단 두 개를 했다면 조금 더 효과적이었을 텐데 좀 아쉬운 마음이 있네요. 알치한테 털린 이 친구는 아웃을 시키겠습니다. 오모리가 맞는 것 같습니다. 야, 아까 잘 나올 때 그때 제가 이렇게 다단을 두 대 했다면 좀 더 나은 결과물을 보여주었을 것 같은데, 자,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어, 상대적임입니다. 상대적임. 어, 다른 어, 선사들은 어, 분명 이 배보다 훨씬 나은 배등도 있고 또 상대적으로 이 배보다 조과가 안 좋은 배등도 있을 것인데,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자, 일곱 번째 한치 시즌에 나오면서 전보다 앞전에 제가 제일 많이 잡은 게 열두 마리거든요. 어, 오늘은 감사하게 스물네 마리, 두 배라는 어, 결과물을 얻었습니다. 점점 점점 지금 수온이 십칠 점 오 도 정도 나오는데 수온이 올라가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음, 더 나은 이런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자, 오늘 여기 우리 엘리트맨이랑 같이 이렇게 낚시를 해서 한 곳으로 이렇게 모아 가지고 서로 취할 만큼만 취하고, 내일 저희가 또 무늬오징어 이렇게 선상 낚시를 나가는데 같이 나갈 친구들 조금 나눠 주려고 따로 또 소분을 했거든요. 어, 그거 한번 보여드리고 어, 저는 오늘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잘 잡은 이유는 옆에 엘리트 비언 덕분입니다. 저희가 딱 취할 만큼만 취하고 어, 내일 같이 무늬오징어 낚시할 친구들에게 나눠줄 한치는 여기 소분을 했습니다. 자, 에? 이런데 문다고?
먹고.
디비짓는데 문다고?
개수.
스물다섯 마리 했다.